어느 날 친구가 소위 잘 나가는 친구를 찾아간다. 내가 지금 사정이 이러하니 돈 좀 빌려주게. 미안하네. 나도 요즘 회사가 좀 어렵다네. 아무리 어려워도 나는 지하에 있고 자네는 백 층 정도의 위치에 있는데 이 정도는 똥 싸는 소리하고 자빠졌네. 본인은 밑바닥 생활을 하고 있고 친구는 큰 회사를 운영하고 있으니 이 정도는 빌려줄 수 있는 것 아니냐고 거절하는 친구에게 오히려 볼멘 소리를 한다. 사람들은 저마다의 무게감이 있다. 그 무게감은 본인만이 알고 있다. 다시 말해, 내 어려운 처지만 생각하고 상대의 어려움에는 그리 무게감을 두지 않는다. 자신보다 더 어려운 사람은 없을 것이라는 주관적 판단에 서운해지고 그로 인해 다툼이 시작된다. 오히려 지금 그 친구가 훨씬 더 어려움에 처해 있을지도 모르는 일이다. 다음 잔소리도 들으러 아버지 찾아오거라.